미 합동 태풍경보센터에서는 제사 호 태풍 에어리에 대한 경로를 수정하였습니다. 현재 제삼 호 태풍 차바는 중국 대륙을 강타하고 있고요. 태풍 에어리는 현재 일본 남부 쪽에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태풍 에어리에 대한 앞으로의 예상도인데요. 현재는 tropical depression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뀐 상황이고요. 오키나와 서쪽, 서, 어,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공사일 공공질로, 즉 우리나라 시간으로 칠월 사일 공구 시에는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화된 상황 속에서 중심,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이 초속 십오 미터 정도를 유지하면서 일본으로 선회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이것은 우리나라 제주나 남해 쪽도 피해가 있지 않을 것으로 예측돼요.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지 않고요. 일본 쪽에 많은 비를 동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공사일 십이 줄로, 즉 공사일 칠월 사일 이십일 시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초속 십오 미터 정도고요. 공오일 공공줄로, 즉 칠월 오일 공구 시 큐슈 지방을, 어, 지나면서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더 약화되면서 초속 십이 미터 정도로 약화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 아래를 지나서, 어, 태평양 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뀐 현재 상황에서, 어, 일본을 지나면서 세력이 점차 약화될 것으로 예측되지만 일본의 경우에는 많은 비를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에 계신 분들은, 어, 이 비 피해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칠월 사일 공구 시, 그리고 칠월 사일 이십일 시, 칠월 오일 이십일 시 모두 큐슈 지역을 지나서, 어, 일본 도쿄 남부 해안을 통해서 태평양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우리나라 제주 쪽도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남이나 경남 쪽 역시도 태풍의 피해는 없을 것으로 예측되지만 간간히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럽 중기 예보센터에서 바라보는 앞으로의 태풍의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일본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월요일, 비를 동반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열대성 저기압으로 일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세력이 많이 약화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본 남부 지역 쪽에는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요. 앞으로 삼 일간의 누적 강수량을 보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남해, 남해 지역에 비가 좀 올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마저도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삼 일간의 비가 오는 양을 이야기를 하고요. 뭐 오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삼십사 밀리미터 이 정도 수준의 비가 온다라고 하지만 일본의 경우에는 큐슈 지-, 지역을 보면은 백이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오사카 지역 역시도 백 밀리미터 가까운 비, 그리고 도쿄 지방 근처 인근의 경우에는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본에 계신 분들은 이 비 피해에 만전을 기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바라보고 있는 태풍 에어리에 대한 앞으로의 진로와 강수량이고요. 미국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부분들은 그보다도 더 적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그리고 독일 기상청은 태풍이 이 밑으로 지날 것으로 예측하기 때문에 오사카 아랫부분은 비가 백 밀리미터 정도 올 수 있다라고 보지만 이 해안 쪽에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어, 독일 기상청 역시도 큰 피해는 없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도 시간이 지나면 또 변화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은 제주도, 전남, 경남 비 피해가 있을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 피해마저도 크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요. 곳곳에 열대성 저기압이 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에 대한 대비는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봅니다. 칠월 사일 아홉 시와 이십일 시고요. 큐슈 지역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맑은 날씨가 지속되는데 이십일 시의 경우에는 포항 위쪽, 동해 쪽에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칠월 오일 열대성 저기압이 일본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일본 큐슈 아래쪽을 향해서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칠월 오일 이십일 시 역시도 어, 열대성 저기압이 아래쪽으로 이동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일본 쪽, 특히 오사카나 이쪽에 비가 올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칠월 오일 맑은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칠월 육일 공구 시의 경우 일본 어, 도쿄 아래쪽에 열대성 저기압으로 바뀌어서 지속적으로 갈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구백구십육 헥토파스칼 태풍의 주의도 될 수 있다라고 보지만 일본 남부, 어, 해안 그 아래쪽 먼 바다에서 태풍이 지나기 때문에 비 피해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도쿄 쪽. 그리고 칠월 육일 이십일 시, 어, 태평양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칠월 육일 맑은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고요. 칠월 육일 이십일 시에는 경기 북부 쪽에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칠월 칠일 공구 시 태풍 에어리는 태평양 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되고요. 우리나라는 중부지방, 경기와 강원도 쪽에 비를 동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칠월 칠일 이십일 시의 경우에는 대한민국 전역이 어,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비가 오는 구역이 많을 것으로 봅니다. 이번 태풍이 대한민국 쪽에 영향을 끼치지 않은 것은 아직까지 해수면의 온도가 낮기 때문에 우리는 상당히 덥다라고 느끼지만 아직까지 해수는 높지 않다라는 것을 반영하기 때문에 일본 쪽으로 급속도로 꺾는 부분들이 보이고요. 하지만 칠월 중순 이후 태풍이 본격적으로 대한민국 쪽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매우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태풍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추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다 빠르고 보다 정확한 정보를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